단결!
야, 저 일로 본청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역전의 용사들입니다. 아, 지금은 다 헬렐레해져가지고 머리가 백발이 성성하고 주름은 막 대박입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주름을 갖고 사는지, 이게 피부 팽팽하게 이게 안 되나요? 아유, 저런 놈. 역전의 용사들이 왔어요. 삐뚤는 동기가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누구냐? 귀성이다. 잘생긴 놈은 달라.
자, 51대대 우로오보 우로오보. 오케이, 다음 해주세요. 자, 52대대 우로 3보 각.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오늘 행사의 주인공인 황학주 원사와 남궁용규 원사가 열병차에 탑승하였습니다. 열병은 전후임 주임원사의 노고를 치하하며 최고의 수준으로 예우하는 군 의식입니다. 주임원사는 여단 부사관을 대표하여 부사관과 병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여단의 전투와 부대관리의 전문가 중에서도 가장 선두에 있는 직책입니다. 그런 주임원사의 임무교대를 위한 열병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지휘를 맡은 52특전대대 주임원사 김태근 원사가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군 전투력 창출의 근간이자 전투력 유지의 핵심인 여단 부사관단을 대표하여 아래로는 존경받고 위로는 신뢰받는 부사관상 확립에 기여하였습니다. 부사관으로서 36년간 여단의 역사와 전통을 유지하고 명예를 지키며 부대원들의 귀감이 된 전임 주임원사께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이전에는 51대대 주임원사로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한 훌륭한 부사관입니다. 새로 취임하시는 남궁인규 원사가 모든 여단 구성원들과 함께 부대 발전에 앞장서 주시길 기대하고 확신하는 의미에서 응원과 격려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대한 식전을 주관해 주신 여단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지난 3년 동안 열정적으로 부대 명예를 드높이시고 안정된 부대관리를 위해 불철주야 헌신하시고 임하시는 황학주 원사님께 귀성부대 장병을 대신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오늘 명예유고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제9공수특전여단 15대 주임원사로 임명되는 영광과 동시에 그 책임의 막중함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귀성부대 전우 여러분, 주임원사로 임명되는 오늘 저는 여단장님의 지휘들을 구현하고 부대 발전을 위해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면서 행복과 즐거움이 넘치는 귀성부대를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행사 병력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네! 단결! 단결!
단상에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